나 찍을 것 같아 이거. 네, 저희 인사 같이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K-팝 커버 댄스 팀 헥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헥시아다!
할로윈 기념으로 저희가 다양한 코스튬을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근데 일단 각자 멤버 소개 먼저 하고 이제 각자 캐릭터 소개하고 또 짧은 쇼츠까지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인사 먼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헥시아 멤버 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헥시아 황금 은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K-팝 커버 댄스 팀 헥시아의 리더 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헥시아의 귀염둥이 핑커벨 은비입니다.
안녕하세요. 헥시아 멤버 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헥시아의 리더 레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헥시아의 새로운 멤버 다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 직급 순으로 거꾸로 갈 거예요. 이번에 막내부터 소개를 할 거고요. 자기 캐릭터 소개하고 짧은 쇼츠 30초짜리 각자 준비했어요. 여러분 자기 곡에 의상에 어울리는 곡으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 하나 끝날 때마다 호흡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네.
앞으로 나와서 할까요? 저희는 뒤에서 호흡.
안녕하세요. 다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게요?
세일러문이요.
정답입니다. 저는 세일러문으로 오늘 변신을 해서 왔고요. 새로 들어온 멤버인 만큼 열심히 한번 홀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